다원이 일어났어? 응? 다원이 혼자 놀고 있었어? 오늘 늦게까지 잤네. 고마워. 아빠랑 소파에 앉아서 놀자. <laughs> 웃어. 이 짝짝짝짝짝짝짝짝 짝짝짝. 엄마 배웅하러 가자. 엄마 배웅. 다원아, 엄마 빠빠이 하자. 엄마 빠빠이. 엄마 빠빠이. 다녀오세요. 여보 갔다 와. 빠빠이. 다원아, 응? 이쁘다 이쁘다. 아빠 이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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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지. <laughs> 응? 이쁘다 해야지. 때리면 안 되지. 이쁘다, 그치? 이쁘다 이쁘다. 어린이집 가도 친구한테 때리면 안 돼. 친구 이렇게 팍 때리면 안 돼. 아이, 웃으면 안 되지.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. 에헤헤헤 이헤헤헤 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. 아이고, 얼굴 못생겼다. 못생기게 나온다. 아이고, 이제 막 앉아서도 잘 놀지. 응? 오, 아빠한테 안겼어? 응? 아이, 왜? 거의 웰시코기 아니냐고 이거. 웰시코기야? 아, 오늘은 아이유 팬클럽 유애나 키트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주쯤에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응원봉도 있습니다. 제가 각고의 노력 끝에 이번에 아이유 콘서트에 가게 되었습니다. 뭐 우리나라 사람 중에 아이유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? 다 그런 거죠 뭐. 제가 뭐 아이유를 막 죽고 못 살고 막 이런 건 아니에요. 그 거의 매번 인기 차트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들은 가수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약간 존경의 마음이 있는 거죠. 뭔가 좋아한다가 아니라 뭔가 대단한 걸 이룬 사람, 위인 같은 거죠, 위인. 사실 아이돌 콘서트를 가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알게 된 문화가 많습니다. 키트가 나온다는 것도 신기하고 응원봉이 꼭 있어야 되더라고요. 없으면 약간 좀 콘서트를 다 못 즐기는 느낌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콘서트랑 응원봉이랑 응원법까지 하나다.
이 정면에 보면은 제 이름과 팬 번호가 적힌 카드가 있습니다. 이건 민망하니까 빨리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거는 알람시계 같네요. 알람시계. 제가 쓰고 있기에는 조금 너무 귀여운 감이 없진 않아서 우리 딸 방에다 놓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죠? 아, 그 여행 캐리어에 다는 그 택인 것 같아요. 아내에게 주도록 해야 되겠어요. 이거는 마그넷이네요. 마그넷. 이거는 냉장고에 붙여야겠어요. 이거는 각도에 따라서 어린 시절과 성인이 된 이렇게 편광을 이용한 거겠죠. 이거는 포토카드라고 포카라고 부른대요. 잘 나왔네요. 축하합니다. 아, 편지 같은 느낌이네요. 각 장마다 뒤에 다른 내용이 있어요. 시간들에 느낀 어떤 감상 같은 거 적었나 봐요. 진정성이나 솔직함이 돋보이네요. 그죠? 친필 이런 편지 같은 거는 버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이거는 약간 잡지처럼 포토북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근데 여기저기 인터뷰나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사진이 좀 멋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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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스러운 언박싱이었습니다. 다음은 응원봉입니다. 응원봉. 마이크. 네, 이게 휴대폰 앱하고 연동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콘서트장에서 이 매핑 기능을 이용해서 이 자동으로 막 내 좌석에 맞게 불빛이 반짝거리는 거죠. 굉장히 그 디지털화된, 옛날에 그런 막 낚시터에서 쓰던 그런 형광띠 그런 거랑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. 다원이가 일어나면 이제 다원이랑 이걸로 좀 놀아줘 봐야 되겠어요. 왜냐면 응원법도 공부를 해가야 된다 하더라고요. 참 콘서트 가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콘서트 갈 땐가라는 생각을 저도 여러 번 해봤습니다만 그래도 이 시기가 아니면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갑니다. 다원이 일어났어. 뭐해? 토끼 잡아먹어? 자, 기다리세요. 아, 아유 잘 먹네. 아유 잘 먹네. 아이고 이뻐라. 까꿍 까꿍. 아, 알았어 알았어, 그만 먹자. 그만 먹읍시다.
오늘은 깔끔하게 먹었네. 뾰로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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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로롱. 오, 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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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로롱. 하나 둘. 너랑 나랑 너랑 나의 비밀들. <laughs> 랄라. 오! <laughs> 웃긴다. 아유, 우리 다원이, 응? 아주 순식간에 먹어치웠네. 다원아, 오늘은 엄마가 일찍 오는 날이래. 다원이 그래서 다원이 엄마 친구들이랑 다원이랑 다원이 친구들이랑 놀 거야. 그래서 아빠랑은 놀 시간이 많이 없어. 그래서 지금 외출할 거야. 오늘은 아이와 간단히 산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. 뭐 본격적인 등산은 아니고요. 그냥 산의 초입부에 그냥 산책을 하다 오려고 합니다. 다원이와 함께 산에 왔습니다. 정확히는 그냥 꼴짜기죠, 꼴짜기. 수통골이라는 곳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원아, 계곡이야, 계곡. 계곡이 신기한가 봅니다. 계곡이야, 계곡. 물이 아주 맑습니다. 다원아, 다원아, 좋아? 여기부터는 올라가는 길이라 돌아가겠습니다. 다시 돌아가자. 다원아, 이제 가자. <laughs> 산 구경 많이 했지? 다원아, 자? 자면 안 돼. 다원아?
다은아 어떻게 지금 여기서 잘 수가 있어? 다은아, 다은아 자니? 완전히 잠이 들어버려가지고 잠시만 쉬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급하게 산에서 내려오다가 또 휴대폰을 부숴버렸습니다. 아주 참 할 말 없습니다. 다은아 집에 오니까 이제 편하지? 아? 나갔다 오니까 기분 좋아? 아, 다은이 엄마랑 잘 놀고 있었어요? 응? 다은아, 응? <laughs> 재밌었다?
아, 그렇구나.
오늘은 간단한 새우 파스타를 해 먹겠습니다.
그래서 아마 누나 결혼하기가 어려워. 음, 그래, 맞아.
혹시 오일 파스타가 너무 느끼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먹는 것도 괜찮습니다. 물 반 기름 반이라 할까요? 근데 그게 두 개가 안 섞인 게 아니고 굉장히 그 두 개가 조화롭게 섞여서, 마라탕도 물 반 기름 반 같은 거잖아요. 근데 마라탕이 좀 무겁다라면 얘는 되게 산뜻한, 올리브가 조금 담백하면서도 느끼하잖아요. 근데 양파가 그 느끼함을 좀 잡으면서 페퍼론치노가 매운맛이 탁 치고 들어오고 거기다가 간이 아주 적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오일 파스타 하면은 간하기가 간이 참 안 되거든요. 알아두셔야 될 게 소금은 기름에 녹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오일 파스타는 에멀전이 이렇게 유화가 되는 게 필수인데, 양파가 이 유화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단맛과 함께 후회하지 않을 맛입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니, 그니까 이렇게 갑자기 막 팔로워도 늘고 내 본 계정보다 더 많아. 그래? 천만 돼도 좋겠어.
내일 보자. 8시 10분 퇴근입니다.